할렐루야. 네, 오늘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복받는 자의 형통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아브라함에 관련해서 이제 마지막이며 세 번째 그렇게 말씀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어, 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것 어, 중요하죠. 우리가 복을 받고 그리고 나서 그 복을 받은 사람이 예, 어, 공통적으로 가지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면 어떠한 마음일까요? 어, 부모라면 예, 정, 일반적인 그런 보통의 그런 부모의 마음이라면 하나님께서 내가 복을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내가 받는 것도 어, 정말로 귀하고 값지지만은, 그러나 그 복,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주신 그 복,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들, 그 은혜들을 나에게서만 끊이지 아니하고 이것이 어디에게로 그대로 전달되어지기를 원할까요? 예. 어, 아, 여러분 안에서 끝나면 됩니까? 네, 나만 잘 살면 되는 건가요? 예. 어, 부모라면, 예, 부모라면 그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그 좋은 것들이 누구에게로요? 바로 그 자손들에게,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예, 그게 바로, 예, 어, 이 당연하고 너무나도 당연하고 보편적인 그러한 마음일 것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들을 살펴봤어요. 아브라함에게. 근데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크게 복되게 하여 주신 그 복이 아브라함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이제 누구에게로? 예. 그 아들 이삭에게로 전해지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그 전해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주시는 그러한 복, 그리고 그 복이 그 한 세대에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그 다음 세대로 이어져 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들이 여러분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여러분의 후손들에게도, 여러분의 이웃들에게도 증거되어지고 흘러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간단한 배경을 보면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누가 죽었죠? 예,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어요. 예, 백이십칠 세에 죽었고 아마 이것으로 인하여서 이 아들 이삭은 큰 상처를 입었던 것 같아요. 예. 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백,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가 백 살이었고, 그리고 어, 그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는 열 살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 세에 낳았고, 그리고 그 어, 사라가 몇 살에 죽었다고 했죠? 네, 백이십칠 세. 아, 대단하십니다. 네, 바로 이, 이게 성경 안에서 서로 통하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십칠 세면 그러면 이삭이 몇 살 때 어, 죽은 거예요? 네, 아, 역시 뭐 산수, 수학도 잘하시네요. 네. 삼십칠 년간, 네, 삼십칠 년간 그 어머니로부터 사랑을 받은 거예요. 돌보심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돌봤을까요? 예? 네. 정말로 금이야 옥이야 하는 마음으로 돌보지 않았을까요? 예. 우리 뭐 저기 뭐 저 유일이가 또 왔는데 정말로 그냥 유일이를 보면, 예, 그냥 눈에서 그렇게 막 그 사랑이, 예? 막 쏟아지는 것 같고, 지금, 예, 저기 유리는 뭐 아래층에 있나요? 예, <laughs> 유리는 주일학교 바로 아래층으로 갔는데 뭐 그 아이들이 노는 걸 보면, 예, 정말로 그냥 뭐든지 다 주고 싶어요. 예, 뭐든지 어쩜 그렇게 뭐 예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 백 세에, 예? 백 세에 구십 세에 나는 어, 불가능해 라고 다 포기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허락한 그 아들이에요. 얼마나 그 금이야 옥이야 하면서 그렇게 귀하게 키웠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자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자랐다가 어머니가 어, 이제는 돌아가신 거예요. 예. 그러기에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삭이 입었던 그 마음의 상처들은 상당히 그게 컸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이십사 장을 읽었잖아요. 이십사 장을 읽었는데 뒷부분으로 가면 이삭이 배회하는 모습을 봐요. 배회하는 모습들. 그래서 그 들에서 배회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이삭은 굉장히 그 어머니를 그리워했을 거예요. 이렇게 삼 년 동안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이러한 이삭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겠어요? 이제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이미 성인이 되었기에 그의 배우자를 정해주는 거예요. 배우자를 정해줘서 아내를 맞이하여서 결혼하게 하고 이제는 한 가정에 독립된 그러한 가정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일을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할 때 이때도 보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이 어떻게 해요? 범사에 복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는 크게 복되게 하셨다라고 했잖아요. 크게 크게 복되게 하셨을까는 그렇게 양으로 양으로 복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무엇으로요? 예, 시간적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신 것을 보게 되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여러분 양으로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그의 귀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그냥 크게 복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하여서 형통케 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범사의 모든 일 가운데 복을 주시는 가운데 이제 중요한 일을 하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이 아들, 너무나도 소중한 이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배우자를 정하는 일에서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까요? 아브라함은 그냥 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신뢰하고 있는, 자기가 가장 신뢰하고 있는 종 한 사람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 종은 자기가 신뢰할 뿐만 아니라 정말로 그 믿음 안에서 지혜가 뛰어난 그러한 종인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집의 모든 소유를 다 누구한테 맡긴 거예요? 이 종한테 맡긴 거예요. 그런데 이 종을 불러서 무엇을 하라고 하냐면 맹세를 하나 하라고 해요. 너의 손을 내 허벅지에 넣어서 허벅지 아래 밑에 놓고 너 오늘 나와 맹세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맹세는 바로 무슨 맹세예요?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서 너가 아내를 택해 오는데 그냥 택하지 말고 이 아내를 택할 때 이 땅, 내가 지금 거하고 있는 이 가나안 땅에서 그 아내를 택하지 말고 어디로요? 내 고향, 내 민족, 내 고향에게로 가서 그곳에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서 아내를 택해오라 라고 그렇게 맹세하면서 이 맹세를 꼭 지키도록 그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탁을 할 때 이 종도 아, 이 부탁을 듣고 나서 어, 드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슨 마음이냐면, 아, 내가 주인의 뜻에 따라 내가 가겠습니다. 가서 정말로 이 아들 이삭을 위하여서 내가 살펴보겠는데, 만약에 그 여자가 배우자로서 적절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오기를, 이쪽 가나안 땅으로 오기를 거절한다라면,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그 아들 이삭, 그 주인의 아드님 이삭을 제가 그러면 그 땅, 당신의 고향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결혼을 시켜서 그곳에서 거주하도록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묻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절대로 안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데 육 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않도록 해라. 절대로 그리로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그 이유가 칠 절에 있어요. 칠 절에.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칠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네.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인 거예요. 약속. 하나님께서 그 칠십오 세에 내가 내 본토, 내 고향, 내 친척 그곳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이 땅을 너의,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라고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그대로 지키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이 땅을 분명히 누구에게요? 내 후손인 이삭에게 주실 땅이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삭을 이 땅을 이 땅을 떠나지 않도록 하라 하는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믿음이었고, 그 믿음은 바로 다른 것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든든히 붙잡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변하지 않는 그 믿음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믿음의 근거에서 또 한 가지 확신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뭘까요? 이 믿음대로 내가 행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신다라고요? 사자를 보내시는데 너에 앞서서 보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가 가기 이전에, 너가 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의 사자를 보내셔서 너의 길을 준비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의 신앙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앞서서 준비하실 것이다. 어디에서 봤죠? 뭔가 어, 뭔가 어, 어디에서 본 것 같은데 난 기억나지 않아요? 여호와 이레. 모리아 산으로 올라갈 때, 모리아 산으로 올라갈 때 그 아들 이삭이 뭐라고 했어요? 아버지, 나무도 있고 풀도 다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 어디 있어요? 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미리 앞서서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해 놓고 준비하실 거다 라고 한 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의 신앙, 아브라함의 신앙인 거예요. 내가 너를 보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너보다 앞서서 그의 사자를 보내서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라고 그 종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신앙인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너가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오지 아니한다라면 지금 너와 내가 하는 이 맹세는 어, 무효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기에 이거에 대해서 너가 상관하지 말고 절대로 내 아들을 그리로 데려가지 말아라 라고 다시 한번 확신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늙은 종과 자기가 신뢰하는 종과 약속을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약속을 한 후에 이제 이 종은 어디로 떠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고향 그 아, 메소포타미아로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이제 그 광야길을 다 마친 후에 드디어 나홀성에 이르릅니다. 나홀성에 이르는 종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종의 모습을 보면 그가 십일 절에 보니까는 그 앞에 성 밖에 있는 그 우물 곁에 그 모든 자기의 그 짐과 일행들을 다 꿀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릴까요? 때가 저녁이 되다 보니까는 그 성 밖에 우물로 물을 기르러 나오는 그러한 여인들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여인들을 기다리면서 이 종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할까요? 우리 이 종의 기도를 한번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네. 순조롭게 만나게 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순조롭게. 누구를 만나게 해달라고요? 예, 그렇죠. 이삭의 배우자가 될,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들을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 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일을 통하여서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게 해달라고요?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종의 기도도 보면, 이 종의 기도도 보면 그냥 하나님 여호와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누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종도 누구를 신뢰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주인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하나님에 갈 수 있을 때 그 중간에 이 종이 하나님을 알도록 신뢰할 수 있도록 매개체, 중간에 다리 역할 해주는 사람은 바로 누구예요? 네? 아브라함이라는 것이 아브라함. 이 종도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명확하게 알게 되어졌고, 그리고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졌고, 그리고 자기의 사명을 놓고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엇을 구하는 거예요? 순조롭게. 이게 뭘까요? 순조롭게. 순조롭게라는 단어가 바로 형통함이라는 것입니다. 형통함.
이 순조롭게라는 단어를 이 종이 지금 여기에서는 순조롭게라고 사용하고 있지만은 사십이 절에 보면 무슨 단어를 사용하냐면 형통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오십육 절에도 보면 형통한 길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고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복을 통하여서 또한 이 아브라함이 행하는 모든 일들 일들 가운데 순조롭게 하여 주시는 형통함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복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네. 그러면서 이 가운데에서 이 복받은 자의 모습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 한 사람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주는 그 복들이 누구를 통하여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자기의 그 은혜, 그 약속의 말씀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로 그대로 그 언약이 그대로 흘러가도록, 그대로 증거되어지도록 그 배우자를 통, 이 택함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해서 그대로 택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 모습을 통해서 그 진행하는 그 모습 속에서 또한 아브라함과 함께 살고 있는 그 종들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으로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형통한 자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크게 복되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창성하게 하여 주시고 인정함 받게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함 받게. 예. 바로 그 인정함 받는 모습들이 바로 이 어, 종의 모습 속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의 기도가 끝나자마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예. 누가 나오는 거예요? 예. 리브가가 나오는 거예요. 리브가. 여자 아이가 물을 길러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기도 가운데 이 아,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그 기도 가운데 어, 이 종이 무슨 기도를 하냐면 분명히 여자아이들이 물을 길러 나올 때 그러면 이 여, 여인들 가운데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이삭의 배우자로 택하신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예. 예. 표적을 하나 구하는 거예요. 표적. 표적을 하나 구했는데 하나님께 형통한 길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그 표적을 알 수 있는 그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는 뭐였냐면 물을 길러오는 소녀 가운데 내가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할 때, 내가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할 때 그 물동이를 나에게 숙여서 나에게 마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소녀 스스로가 내 지금 주변에 있는 낙타들에게도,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내가 물을 마시게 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대답하는 소녀, 그 소녀를 허락하시면 그것을 통하여서 그 소녀가 바로 이삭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러한 배우자로 아내임을 내가 알겠습니다. 그렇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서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 주인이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 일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 베푸신 것을 내가 확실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기도가 끝나자마자 누가 오는 거예요? 십오 절에 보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녀에게 묻는 거예요. 어, 나로 하여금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 라고 구하니까는 이 소녀가, 리브가가 뭐라고 대답해요? 네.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내가 당신뿐만 아니라, 그 마시게 십구 절에 보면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지금 이 리브가가 물, 물에 물동이를 이고 올라오는 길을 올라오는 길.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어, 옆에 있는 전혀 낯선 사람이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힘든 일 가운데서 물을 마시게 해달라는 것 그 자체, 그것만 허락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 자기 물동이를 기울여 가지고 그에게 예, 아, 물을 마시게 하고, 물을 마시게 할 뿐만 아니라 낙타를 위하여서, 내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마시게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놀랍죠? 별로 안 놀라시네요? 네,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낙타가, 이 종이 지금 낙타를 몇 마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퀴즈입니다. 몇 마리? 오, 열 마리. 네, 여러분 기억력 대단하시네요. 저는 한 마리나 두 마리 생각하실 줄 알았어요. 한 마리나 두 마리가 아니에요. 조그만 행상이 아니에요. 열 마리의 낙타를 가지고 있는 열 마리의 낙타. 그런데 이 열 마리의 낙타를 보면서 내가 이 낙타들에게도 물을 충분히 마시도록 내가 계속해서 물을 길어다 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게 보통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확한 은혜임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하여서 이 종은 무엇을 확신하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서 보내셔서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했던 그 확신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소녀에게 무엇을 주는 겁니까? 코걸이와 그리고 이 팔찌, 금 팔찌를 주면서 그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제는 이 여인은 누구예요? 이 리브가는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이 손녀딸 되어지는 손녀딸. 브두엘의 딸이 바로 이 리브가예요. 리브가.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로, 배우자로 택하고자 했던 자기의 그 친족 가운데, 가족 가운데에서 바로 정확하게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 리브가를 통하여서 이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러한 이삭의 배우자임을 알게 하신 거예요. 이 뒤에 말씀에 보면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다시 이 브두엘을 만나고 그 라반, 어, 리브가의 오빠인 라반을 만나고 그리고 나서 이 모든 사실들을 그대로 다시 종이 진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인 아브라함께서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성함의 복을 받은 사람이고 그 모든 복을 이제는 그 아들 이삭이 그대로 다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의 배우자를 위하여서 나의 주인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내가 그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고 그 기도한 그대로 바로 이 리브가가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하는 길에 무엇을 주셨다라고요? 형통함을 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리브가를 누구로요? 이삭의 아내로 해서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고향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형통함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형통하기를 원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형통함은 뭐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형통함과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는 형통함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는 이 형통함은 다른 것에서 형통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가 계획하고자 하는 그 길, 그가 계획하고 이루고자 하는 그 소망이 어디에 있어요? 다른 자기의 욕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
자기가 계획하고 자기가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 안에서 그 약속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뜻을 세우고 이삭을 위한 배우자를 선택하기를 원하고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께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을 구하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형통함이 누리고 있는 첫 번째 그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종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종의 모습도 어떻게, 종도 자기가 자기의 사명을 행하는 것, 아브라함 주인과 약속한 일을 실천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무엇을 누리고 있어요? 형통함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순조롭게 만나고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다, 형통케 하셨다고 했는데 그 형통함이 어디에 있어요? 주인의 약속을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뭔가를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아브라함과의 한 약속 속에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며 그 주인 아브라함과 약속을 지켜나갈 때 그냥 주인과의 아브라함과의 인간적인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약속, 그 약속을 믿고 실천하면서 그 하나님 여호와 이레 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형통함의 은혜들을 누리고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누리는 형통함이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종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러한 형통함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이 형통함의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기셨고 그 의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똑같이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뭐라고 하세요? 의롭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아브라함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동일한 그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발자취를 따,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동일한 은혜가 적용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들에게, 믿음의 자취를 쫓는 여러분에게 변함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여호와 이레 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형통함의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형통함의 은혜가 내 욕심과 내 세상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형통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면서 여호와의 이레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길에 앞서서 준비하여 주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성취하여 주시는 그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이 누리기를, 여러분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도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 형통함을 누리는 그러한 형통함의 통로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고 주의 몸된 교회 되어지고 여러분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불러주셔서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그 동일한 은혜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우리도 그 믿음의 자취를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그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의 가정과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의 터전과 이웃들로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